최 과장. 조만간 집에서 식사나 한번 하자고. 네, 그러죠. 이사님. 회사의 실질적인 실력자로서 모든 인사권을 쥐고 있는 올해 53세의 인력개발본부 박현주 이사이다. 부장 대행이나마 올해마저 승진해서 누락된다면 사표를 써야 할 처지인 나는 만 7년째 영업과 과장인 올해 39세의 최현만이다. 과장을 달 때까지만 해도 입사 동기들 중에서는 잘 나가는 축에 꼈던 나지만 재작년 부장 승진 심사 때부터 번번이 누락되고 있다. 토익 시험 성적이나 영업 실적도 나쁘지 않아 승진에 비교적 낙관적이었는데 매년 예상치 못했던 인물들이 승진이 되는 걸 보고는 무언가 이상하다고 여기게 되었다. 사내에선 공공연히 인력개발본부의 박이사에게 잘 보여야만 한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나름대로 자신 있었던 나는 그런 소문들과 주위의 충고를 지난 2년간 무시해왔었다. 그러나 승진 기회로 주어진 3년 내에 승진을 하지 못하게 되면 명예퇴직을 하는 삼진아웃 제도로 이젠 안심할 수도 없는 처지가 되었다. 겨우 장만한 25평 남짓 아파트 하나 외에는 모아놓은 돈도 변변히 없는 나로서는 퇴직이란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다. 최 과장, 와이프가 그렇게 미인이라면서? 아닙니다. 아니긴 이 사람아. 소문이 자자하던데 어쨌거나 나를 잡아봐. 네, 금주 중으로 나를 잡아보겠습니다. 여보, 이번 주 토요일에 집에 손님 한 분 모셔야겠어? 어떤 손님? 두 아이의 엄마지만 처녀 같은 몸매를 유지하며 소문대로 빼어난 미모의 소유자인 올해 34세의 아내 한민주이다. 당신도 알다시피 올해가 마지막 승진 기회잖아. 아무래도 이번만큼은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아서 말야. 내가 전에 말했던 박이사 있지? 한번 모셔야 할 것 같아. 그런데 왜 꼭 집에서 모셔야 하는 건데? 밖에서는 아무래도 딴 사람들 눈도 있고 하니까 그렇지 뭐. 그래, 그럼 그렇게라도 해야지. 알아서 준비할게. 박 이사님. 최현만입니다. 응, 그래. 무슨 일인가? 저 일전에 말씀드렸는데 집에 한번 모시겠다고 이번 주 토요일 저녁에 시간 되시는지요? 아참, 그랬지.
그럼 시간은 만들어봐야지. 알았다고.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별로 차린 것도 없는데. 소문대로 정말 미인이십니다. 최 과장은 복도 많구만. 허허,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이들이 안 보이네요. 네, 아이들은 친정에 보냈어요. 아, 그러셨군요. 맛이 있을지 모르지만 편하게 많이 드시고 쉬시다 가세요. 이렇게 미인분이 만드신 음식인데 맛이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박 이사는 사람 좋은 너털웃음을 지으며 나보다는 오히려 아내에게 이것저것 말을 붙였다. 아주머니도 오셔서 한 잔 받으세요? 아니에요, 저는 술 못해요. 어서 오세요. 오셔서 같이 드십시다. 술맛이 오늘따라 아주 좋습니다. 이런 벌써 몇 병째야. 그동안 먹고 싶어도 아껴두었던 양주를 벌써 두 병째 비우고 있다. 튀어나온 똥배만큼이나 주량도 대단하다고 소문난 박이사였지만 제법 취기가 있어 보였다. 엉겁결에 서너 잔 받아 마신 아내 얼굴이 붉게 홍조를 띄어 매력있게 느껴진다. 허. 이런 깜빡했네. 이 일을 어쩐다. 왜 그러세요? 이사님. 내일 아침에 외부에서 회의가 있는데 서류를 회사에 두고 왔어. 꼭 필요하신 서류인가요? 그래. 계약 서류라서 말이야. 아쉽지만 일어나야겠네. 회사에 다시 들어가야 할 것 같군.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이사님은 그냥 식사하고 계세요. 그래주겠나? 사실 내가 조금 취해서 회사에 들어가기도 좀 그렇구먼. 그럼요. 그냥 좀 쉬고 계세요. 그래. 그럼 좀 수고해주게. 나 좀 쉬고 있을게. 급한 대로 옷도리만 걸치고 나오자 아내가 어색한 얼굴로 뒤따라 나온다. 빨리 와야 돼. 갔다 올게. 마음에 걸리는 구석이 있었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다. 큰 도로까지 나와 택시를 잡으려다 뭔가 허전해서 주머니를 뒤져보았더니 급하게 나오느라 지갑을 집에 두고 나온 모양이다. 하는 수 없이 다시 집으로 향했다. 열쇠로 문을 열고 집에 들어서자 TV만 켜진 채 거실과 부엌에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순간 불길한 생각이 들어 조심스럽게 큰 방 쪽으로 다가갔다. 큰 방 열린 문틈으로 방 안에서 티격티격하는 소리가 들린다. 이사님, 왜 이러세요? 허. 알만 한 사람이 왜 이러나? 내가 뭐 밥 먹을 데가 없어서 여기 온 줄 아나? 이러지 마세요. 남편이 눈치가 있어서 자리를 비켜준 건데, 자. 그러지 말고 이리 와봐요. 제발 이러지 마세요. 다 최 과장을 위한 일이야, 알아? 아. 제발요. 비싸게 굴지 말어. 자, 어디 한번 볼까? 박현주 이사가 아내를 완력으로 제압한다. 최 과장은 복도 많군. 이런 마누라를 아무 때나 지낼 수 있다니. 이러지 마세요. 이런 개새끼 죽여버리겠어. 분노가 머리 끝까지 솟아올라 주먹을 불끈 쥐었지만 한편 또 다른 야릇한 감정이 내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만들어 버린다. 아내가 박이사의 완력을 뿌리치긴 힘들어 보인다. 소리 지를 거예요. 하하. 질러보라고 얼마든지. 남편 오면 어쩌려고 그러세요. 최 과장 오려면 1시간은 걸릴 거야. 시간은 충분하다고. 아내의 울음소리가 다소 체념한 듯이 들려온다. 이제 아내는 모든 것을 포기한 듯 가만히 있는다. 최 과장, 승진할 만하군. 아내의 눈부신 몸매에 감탄하며 박이사의 입가에 회심의 미소가 번진다. 여보, 자신도 모르게 나와 시간을 보낼 때의 소리를 아내는 박이사에게 들켜버리고 말았다. 아내는 조금 전의 저항감이나 부끄러움도 없다. 그런 후 종종 만나자고. 최 과장을 위한 거니까 좋게 생각하라고. 내가 모른 척하고 집을 나갔다 다시 들어왔을 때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집안은 깨끗이 정돈돼 있었고 박이사도 이미 떠나고 난 후였다. 아내는 나를 보더니 여보. 서류는 당신 보고 내일 아침에 가져다 달래. 응. 그래, 박 이사는 일찍 갔어. 응. 당신 나가고 곧 따라 나갔는걸?